자, 오늘도 발기모 한 분을 모셨습니다. 지금 머리 상태가 거의 잼민이죠. 예, 1시에서 2시 정도 되면은 그 초등학교 앞에 가면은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예, 그런 친구들이랑 머리가 비슷할 정도로 지금 이런 상태인데, 이 왜 이러냐고 물어보니까 저희 매장에 2년 전에 한번 방문하셨더라고. 예, 제가 이력을 이제 호구조사를 좀 했더니 2년 전에 이제 오셔가지고 그때 당시에 무슨 맛을 좀 보고 가신 것 같아요. 아이롱펌이나 뭐 이런 거를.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그때 물리치료 받고 금융치료 받았던 그 매질, 예, 아이롱펌의 그 화끈한 매질을 잊지 못하셔가지고 그 또 매질을 또 한번 맞으셔야 되는 시기가 오셨는지 전역하자마자 이제 한 달 정도 기르셨다 했나? 헐레벌떡 뛰어오셨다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아이롱펌 오늘 매질 좀 한번 시원하게, 예, 홍군형 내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오셨는데 웬걸 근데 잼민이 머리로 돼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윗두상 자체가 옆으로 많이 벌어져 있어요. 벌어져 있어가지고 이런 분들은 가일컷 느낌을 내려면은 아무리 그 가일컷 느낌이 남성적인 모양을 강조하는 스타일이면서 그 스퀘어적인 사각형을 만든단 말이야. 우리 망아지님들 그 스퀘어 아시죠? 사각형. 가방끈 그래도 이 정도는 되잖아. 그죠? 예, 제가 뭐 고졸자지만은, 예, 저도 요 정도는 하니까 알아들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가지고 뭐 하여튼 그 스퀘어 느낌을 내려고 하더라도 아무리 그래도 이건 너무 사각형의 느낌이 강하니까 그거를 좀 나라시를 좀 까자. 그래서 아이롱펌으로 좀 저 뜨는 거 좀 잡아주고 위에, 그리고 옆에랑 뒤에는 이제 다운펌과 아이롱펌 또 적절하게 섞어가지고 낭낭하게 만들어주자. 그렇게 만들어주면은 이제 곡선이 살짝 들어가면서 약간 형태가 실루엣이 쉐입감이, 예, 좀 좋아지죠. 제가 또 영어를 계속 섞어 쓰는데 이런 거는 또 우리 망아쟁이님들 또, 예, 검정고시 쳐도 다 알 수 있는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전문 용어는 실제로 좀 잘 안 쓰려고 하는 편인데 저도 입에 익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계속 길러가지고 아마 다른 스타일의 변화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거쳐가기에 제일 좋죠. 군인분들이 솔직히 거쳐가기에 가일컷만 한 게 없지 않나 싶습니다. 뭐 그렇다고 아이비리 컷을 하자니 조금 저는 형태가 아쉽고, 가일컷으로 하면은 조금 느낌도 무드 있는 느낌 연출되고 하기도 해서 저는 좋다고 봅니다. 요즘 아이비리 컷 자체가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뭐 저희 부산으로 치면은 서면, 뭐 서울로 치면 뭐 홍대, 명동, 뭐 이태원 뭐 그런 데 가면은 아이비리 컷들이 너무 많아. 예, 그런데 많기 때문에 요런 가일컷으로 좀 재미를 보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저는 아이비리그 컷보다도 군대 전역하신 분들은 가일컷으로 좀 갈아타라. 그리고 나서 길러가지고 뭐 가르마펌 그리고 리프컷 이렇게 빌드업을 하면 좋다. 빌드업 하니까 우리나라 지금 국대 축구가 생각나는데 빌드업 축구 하다가 제가 봤을 때는 월드컵 씹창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또 듭니다. 옆으로 또 새가지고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분은 이제 아이롱펌에 물리치료 좀 들어갈 거고요. 이런 아이롱펌을 하실 때 주변에 이제 찾으실 때 금액대나 이런 것들을 좀 잘 선정해서 찾아가 보세요. 맨날 손님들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집 근처에 뭐 좀 괜찮은데 어떻게 가냐, 우리 매장은 좀 비싸서 이제 오시는 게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 말씀 많이 하시는데 그런 말씀 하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저는 성심성의껏 또 알려드려요. 그런 거 찾을 때는 일단 사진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아이롱펌 시술하신 거를 보시고 결과물 디자인 이런 것들을 그분이 가셨을 때 100% 만족시켜 줄 수 있는 디자인이 나올 수는 없겠죠. 왜냐면 사람마다 모발 타입, 얼굴형, 왁구, 두상 찌그러짐, 빠개짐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숙련도가 아무리 높으시더라도 100% 그 120%의 숙련도의 퀄리티를 뽑아내는 분들은 저는 대한민국 미용사들 중에 있겠나 싶어요. 왜냐면은 그 100% 뽑아낸다면은 말이 안 돼요, 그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찾으실 때 가격적인 부분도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아이롱 펌을 하고 다운펌을 전부 옆뒤 다 들어가는데 뭐 가격이 10만 원도 안 된다 이러면은 지금 뭐 물가 대비 상승률 뭐 이런 거 따졌을 때 그 인플레이션이랑 맞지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는 분명히 자기 본인 건물이거나 뭐 그런 이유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서 웬만하면 너무 저렴하다고 해서 가서 대가리가 깨지시는 것보다도 웬만한 확률적으로 조금 가격대 있는 데를 먼저 찾아보신다. 근데 첫 번째 이루어져야 되는 게 디자인적인 면이 만족스러우냐 이런 부분입니다. 그런 부분을 좀 잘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지 대가리 깨지지가 않아요. 이게 머리라는 게 대가리가 한번 깨지고 나면은 이게 수습이 잘 안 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짧은 스타일로 가실 때 그 대가리 깨졌을 때는 그 참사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조심하셔가지고 피해 다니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보시다 보면 제가 바르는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냥 아무거나 쓰십시오, 제발. 예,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열심히 이제 해드렸을 때는 저는 어차피 돈을 받아 처먹었기 때문에 100%의 컨디션의 그 퍼포먼스를 만들어 드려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집에 가서 내가 쓰는 제품을 똑같이 쓴다고 해서 나오겠느냐? 절대 아니지. 그게 나온다면 사기죠. 그게 나온다면은 저희 샵에 제가 스카웃을 해서 같이 일하자고 아마 제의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품을 바르는 제가 저 쓰는 스프레이나 왁스에 집중하지 마시고 집에 가셔서 어떤 미용실에서든 아이롱 펌이든 일반 펌이든 어떤 스타일을 받아보시고 스타일링까지 배워오셨다면은 그걸 집에서 굴러다니는 것, 그 왁스 아무거나 써보십시오. 방구석에 어딘가에 처박혀 있습니다. 그 집구석에 그 뭐냐 서랍 밑에나 침대 밑에 있을 거니까 화장실 안에도 있고 처박혀 있을 거예요. 유통기한 지난 거 쓰셔도 됩니다. 쓰시고 바로 샴푸하면 되니까 그런 거 써보시고 대가리가 좀 깨지고 찌그러지고 이걸 느껴보십시오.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게 감이 온다 이러면은 올리브영에 바로 그냥 빤스만 입고 뛰어가셔가지고 투뿔원이나 뭐 저렴하게 파시는 거 있잖아요. 재고떨이 하는 것들 가끔 가다 있을 거예요. 저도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사셔가지고 좀 느낌을 만들어 보시라. 그러다가 이제 wet한 느낌도 내보고 싶다 하면은 wet한 느낌의 그 제품도 사보시고, 굉장히 요즘 뭐 제품력이 너무 많아서 뭘 추천해달라 뭐 이런 건 뭐 없습니다. 뭐 근데 저는 뭐 광고 같은 것도 들어오긴 하는데 제가 잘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뭐 다들 거기서 거기에요. 뭐 특별한 게 없는데 그런 뭐 대본이 있어요. 다들 뭐 이 대본이 들어 뭐 무조건 좋다고 빨아달라는데 어떻게 빨아줍니까? 근데 빨아줄 수 있는 이유는 금액이 말도 안 되게 높다. 그러면 빨아드립니다.